이 정도로 반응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
아내와 첫사랑 사이를 오가며 거짓말을 일삼고 지질함의 극치를 보여주었지만
큐티 쓰레기? 하남자라는 표현도 있었는데 중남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마성의 능청스러운 연기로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를 탄생시킨 닥터 차정숙의 김병철 씨를 연예가 핫피플의 이야기를 전하는 김지유의 연예인에서 만나봅니다. 전업주부에서 일 년차 레지던트에 도전한 정숙의 이야기를 그린 닥터 차정숙에서 외과 의사 서인호로 변신한 김병철 씨는 정숙 역의 엄정화 씨와 이십 년차 찐 부부를 연기했는데요.
이십 년 넘게 함께 산 부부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긴장이랄까, 이런 걸 좀 없애는 게 좋겠다. 누나라고 이렇게 부르고 또 말도 편하게 반말하면서 그렇게 지냈는데 촬영할 때도 영향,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. 그래서
드라마 속에서 아내 정숙을 두고 첫사랑 승희와 외도한 것도 모자라 딸까지 둔 천하의 나쁜 남자였죠.
정숙이 쓰러졌을 때, 쓰러지고 나서 응급실에서 보호자가 필요해서 인호에게 전화를 하는데, 인호는 그때 승희랑 여행을 가려고 공항에 가 있는 상황이었었고, 내가 꼭 응급실에 가야 되냐, 그렇게 중대한 상황이냐, 뭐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그 장면이 이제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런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까지 말을 할 수 있구나. 뭐
공분을 일으킬 만한 연기에 혹여 욕을 먹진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는데요.
대중교통 이용할 때 누가 알아보면 어떡하나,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
등짝을 한번 맞아보고 싶으신 게 아닌지.
한번 맞아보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등짝을 때리시는 분들도 관심의 표현이고 드라마에 대한 어떤 호감의 표현이실 것이기 때문에
예상과 달리 진지와 유쾌함을 오가는 하드캐리 열연 덕에 비난을 피할 수 있었던 김병철 씨.
이 인물을 마냥 미워할 수는 없다, 뭐 이런 내용들, 귀엽다라는 말씀도 해주시는 분이 계셨고 재미있는 면이 있다, 뭐 이런 정도로 받아들이실 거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귀엽다라고까지 해석이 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어요.
극 초반만 하더라도 인호의 어떤 매력이 정숙과 승희를 모두 사로잡은 걸까 이런 의문이 들었지만
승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비싼 선물도 하고 의견도 잘 들어, 듣고 말도 좀 예쁘게 하려고 하고 그런 행동을 한다고 느꼈어요. 그렇게 상대방이 자기에게 그렇게 좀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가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, 승희와 사귀는 상황이었는데도 아, 이 행, 자기의 행동에 책임을 지겠다라고 해서 정숙과 결혼을 하는데 그런 모습이 정숙에게 책임감 있는 모습이라고 비춰졌을 것 같고, 그런 면이 긍정적으로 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?
이러한 치명적인 매력을 바탕으로 마성의 하남자란 별명까지 얻었습니다.
저만의 매력이요? 아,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. 보시는 분들이 매력을 느끼신다면 그분들의 몫인 것 같고요. 저는 중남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좀 어떤 순간 뭐 압박을 많이 받으면 좀 찌질한 행동도 하고 그럴 테니까 중간 정도가 가장 적당한 표현이지 않을까.
정숙을 사이에 두고 티격태격하던 로이킴 민우혁 씨에게 얼떨결에 볼뽀뽀를 받는 장면도 화제였는데요.
제가 냈을 것 같다는 인상을 받은 분도 있으실 텐데 사실은 민우혁 배우님의 아이디어였다. 저는 이렇게 뽀뽀하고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
삼각관계까지 흥미롭게 연기했으니 이 정도면 중년 로맨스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
관심이 있으신 제작자분이 계시다면 용감하게 저와 함께 도전 같이 해보시죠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현실에선 아직 진정한 사랑을 찾지 못했지만
얘기해보고 그래야지 좀 알 것 같아요. 함께 만나서. 저는 츤데레도 아니고 집착남도 아니고 <laughs> 평범한 편인 것 같습니다.
드라마의 뜨거운 인기와 대체 불가의 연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는 성공한 김병철 씨.
좀 더 시원한 결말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느끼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셨던 것 같아요. 드라마의 마지막이 인호가 병원장이 되거든요. 근데 그 병원장실에서 혼자서 가족들이 축하해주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슬퍼하는데, 더 이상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자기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뭐 그런 것들이 좀 병원장이라는 직책과 확 대비가 되면서 드러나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고, 인호에게는 가장 큰 벌일 수도 있는 것이어서 그런 결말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저도 좋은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을 응원으로 생각하고 다음 작업에서 좀 더 좋은 작업으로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력 넘치는 그가 앞으로 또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하겠습니다.